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서울경제신문 뉴욕특파원 김영필입니다. 오늘 증시가 아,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가 조금 올랐거든요. 사실상 아, 거의 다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해서 크게 무리는 없겠습니다. 오늘 국채금리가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드디어 뭐 잠시 동안이긴 하지만 아, 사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들, 이것이 좀 계속 우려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내용들 좀 오늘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분 월스트리트 제목은 이렇게 꼽았습니다. 미국 십 년 국채가 한때 사 퍼센트를 돌파했다. 그리고 시장에서 보는 최종금리 전망치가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까지도 많이 올라갔더라. 그런 내용입니다. 요거는 헤지펀드 업계에서 유명한 사람이죠. 데이비드 아인, 아인혼인데, 예, 오늘 재밌는 얘기를 좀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아, 대문 사진으로 한번 꼽아봤고요. 어떤 얘기를 했는지는 뒤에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격적인 방송 또 시작하기 전에 아, 아침부터 찾아주신 여러분들 또 인사 한번 드리고 시작할게요. 왈드님, 꽃기오영님, 아, 라멘트님, 신영기님, 천사 루시퍼님, 내맘신쿵님, 써니님, 아, 럭키림님, 얌생이님 모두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그 노현철 쿡캐피탈 그룹 managing partner 또 이제 인터뷰가 있는 날이어서 음, 채팅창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큐 앤 에이 하는 시간이 없는 대신 채팅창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아, 질문을 하고 이따가 한 오후, 한국 시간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아홉 시 반 그때쯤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음, 또 빠르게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나스닥이 한 영 점 육 퍼센트, 에스앤피가 영 점 사칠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다우는 정말 소폭 올랐어요. 나스닥은 초반에는 조금 뭐 좋기도 하다가 결국은 오늘 계속 좀 많이 빠졌고요. 어, 최고 많이 빠졌을 때보다는 조금 더, 어, 낮긴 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시면요. 아마존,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다 많이 빠졌고요. 테슬라 지금, 지금도 아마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 Investor Day 앞두고 지금 하고 있나요? 한번 봐야 되겠네요. 예. 지금도 기사들이 계속 쭉쭉쭉쭉 올라오고 있는데, 예. 어쨌든 테슬라가 오늘 Investor Day를 앞두고, 어, 정규장에서는 일 점 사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상황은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국채금리 조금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국채금리를 조금 더 많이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채금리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오늘 이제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한때 사 퍼센트를 넘어서 아, 사 점 영일 퍼센트 뭐 그 정도까지 찍었습니다. 그래서 국채금리 상황을 한번 좀 보죠. 이게 십 년물인데 오일칠오 보면 여기 사 퍼센트 넘은 거 보이시죠? 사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 이후 처음이거든요. 보면 작년 시월, 십일월 요때 이제 사 퍼센트를 넘었었잖아요. 사 점 이 퍼센트 뭐, 뭐 그렇게 나오죠. 그 이후로 처음으로 오늘 또 사 점 이 퍼센트, 아, 사 퍼센트, 죄송합니다. 사 퍼센트 벽을 또 오늘 또 돌파했다는 거. 그래서 이제 국채금리가 왜 이렇게 좀 계속 또 오르냐? 어제도 전반적으로 다 설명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첫 번째는 미국 긴축 우려가 다 확산하고 있고 유럽에서의 추가, 추가 긴축. 결과적으로는 이 쌍끌이라 제가 표현을 했거든요. 미국과 유럽, 연준과 이씨비 모두 인플레이션 끈적끈적하고 아, 생각보다 경기가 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물론 유럽은 생각보다 경기도 안 좋으면서 인플레이션도 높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인플레이션 문제 때문에 아, 연준과 이씨비가 모두 금리를 더 많이 올려야 되겠더라. 그런 생각 때문에 아, 국채금리가 따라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과 국채, 뭐 이씨비는 서로 이제 상대적 가격이 있으니까 어, 국채금리가 서로 막 오르다 보니까 이것이 또 어, 확대 재생산되는 겁니다. 국채금리가 막 이렇게 오르니까 아, 결국 국채금리를 봐도 금리를 더 올려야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확대 재생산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씩 보시면요. 이 년, 이 년물 미 국채금리도 오늘 사 점 구 퍼센트를 넘었었습니다. 그리고 역전폭도 계속 좀 커지고 있어요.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 이건 나중에 보시면 한번 알, 알 거고요. 그래서 시장의 금리 인상 전망폭 이것도 좀 꽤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씨엠이 페드워치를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이게 시시각각 좀 바뀌어서 조금 음, 차이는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전반적인 느낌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하는 거거든요. 원래는 이제 보통 유월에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영까지 이게 최고금리가 될 거다, 최종금리가 될 거다 이런 전망이 많았어요. 지금 육십삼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왔네요. 그런데 이게 구월, 구월로 보면 오 점 오영에서 오 점 칠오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게 나옵니다. 이게 사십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제가 기사 썼을 때보다는 조금 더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구월에 최종금리 사십, 어, 오 점 오영에서 오 점 칠오까지도 갈 수 있다. 지금 시장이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오늘 전반적으로 국채금리 상승이 이 최종금리 전망치도 좀 높였다. 그렇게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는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이제 프랑스와 스페인이 문제였었는데 오늘은 독일이 좀 문제였습니다. 독일의 이월 소비자 물가가 예상치를 또 뛰어넘었다. 그러니까 아, 독일 중앙은행 총재는 견고한 인플레이션이 매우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 올해 물가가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될 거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독일 국채금리도 뛰는 거죠. 오늘 십 년물 국채금리도 올랐어요. 이 점 칠이오까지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독일 국채금리도 오르는 거죠. 프랑스, 스페인 국채금리도 올랐어요. 전반적으로 유럽 쪽 국채금리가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연준 때문에 걱정들이 많았는데 유럽 쪽 봤더니 어휴, 인플레이션이 만만치 않구나. 그리고 유럽 쪽 국채금리가 오르니까 아, 미국 국채금리도 오르게 되고 연준도 더 높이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금리 선물 시장에서 바라보는 최종금리 전망치도 어, 오 점 이오, 오 점 오영에서 한 단계 더 높아진 오 점 오영에서 오 점 칠오까지 오늘 높아졌더라. 그래서 그게 오늘 증시 좀 하락의 요인이 됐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서로, 서로 막 지금 주고받는 겁니다. 서로 주고받으면서 긴축 우려를 확대 재생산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닐 카시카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서비스 부문 둔화가 안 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걱정스럽다. 임금 상승률도 너무 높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삼월에 영 점 이오를 할지 영 점 오를 할지 열려있다. 그러니까 삼월에 영 점 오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얘기가 나에게 중요한 거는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냐 뭐 둘 중에 정하는 것보다는 점도표에서 적절하게 신호를 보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카시카리는 작년 십이월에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를 제시했었어요. 그러니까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 인사들이 아, 제시한 금리 구간은 오 점 영에서 오 점 이오지만 카시카리는 그보다 한 단계 높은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를 제시했었죠. 근데 지금 계속 자료들이 어, 강하게 나오니까 삼월에도 영 점 오 할 수도 있다. 근데 나, 근데 내 입장에서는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냐 그것보다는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어, 최종금리 전망치를 얼마나 높이 올리느냐, 나에겐 이게 더 중요하다. 이 얘기는 뒤집어 보면 최종금리 전망치를 자기가 만족스러울 정도로 더 높인다면 영 점 이오도 받아들일 수 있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삼월에는 영 점 오 이것보다는 어쨌든 영 점 이오로 갈 수도 이, 이, 갈 수, 가, 갈 확률이 높은데 상대적으로 오늘 뭐 이제 영 점 오 가능성도 많이 올라왔어요. 하지만 아직 영 점 이오 가능성이 높은데 어쨌든 최종금리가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지금 최종금리 관련해서는 시장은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까지 보고 있다. 그렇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꼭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작년 십이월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다. 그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음, 자기가 작년에 얘기했던 것보다도 어, 조금 더 올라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런 얘기도 했어요. 최종금리 관련해서요. 그러니까 어, 카시카리 얘기만 들으면 오 점 오영에서 오 점 칠오도 불가능한 건 아니다. 어차피 지금 금리선물 시장이 오 점 오영에서 오 점 칠오를 반영하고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아직 확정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직 좀 너무 빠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보스틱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자기 생각에는 오 점 영에서 오 점 이오면 될 것 같다. 대신 이천이십사 년까지 계속 긴축을 해갔으면 좋겠다. 이게 숫자가 많아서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오 점 영에서 오 점 이오는 작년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제시한 숫자, 숫자고요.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까지는 아, 최근까지, 정말 극최근까지 금리선물 시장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거고요. 오늘 이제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까지 아, 추가로 더 올라갈 수 있겠다. 금리선물 시장이 거기까지 어, 영역을 확대했다 이런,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보스틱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영에서 오 점 이오면 충분할 것 같다. 대신 조금 더 길게 하면 어떠냐 이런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삼월 월스트리트 설명드렸지만 앞으로 계속 아, 매파와 비둘기파가 엄청나게 싸울 겁니다. 그 데이터들이 조금 더 중요한 데이터들이 몇 번 남았기 때문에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점도표를 찍기 전에 지금 씨피아이 고용보고서 뭐 이렇게 좀 몇 개 남았죠. 중요한 것들이. 그러니까 그 전까지 계속 치고받고 싸우겠죠. 뭐가 맞는지. 그러니까 한 번에 지금 시장 금리선물 시장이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까지 좀 올라갔다고 해서 당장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까지 어, 바로 음, 이건 거의 확실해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아, 그렇게 갈 수도 있겠구나 좀 열어, 열어놓고 보시면서 몇 가지 데이터를 좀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연준 내에서도 어, 분명히 비둘기와 매파가 있기 때문에 둘이 많이 싸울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두, 사, 두 진영 사이에서 결정을 낼 거는 결국 데이터가 결정을 낼 거기 때문에 아, 조금 더 볼 필요는 있겠다. 그래서 그 얘기를 왜 조금 더 드리냐면 이제 클리블랜드 연방준비은행이 또 이제 자료를 하나 냈어요. 어떤 자료, 뭐 자기네 연구 자료, 뭐 리서치 뭐 이런 건데 테일러 준칙은 아시죠? 뭐 그 통화정책 어, 기준금리 얼마 정도 해야 되느냐 그걸 뭐 이제 법칙으로 만든 게 테일러 준칙 제일 유명한 건데 그걸 테일러 준칙과 이걸 좀 약간 변형한 뭐 뭐 좀 살짝 손봐서 변형한 것들 그게 한 여덟 일곱 개 정도, 일곱 개 정도, 총 일곱 개 정도로 아, 지금 상황에서 어느 기준금리가 가장 적당하냐 이걸 내봤더니 사 점 삼팔, 사 점 삼팔 퍼센트 이게 중앙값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사 점 삼팔 퍼센트면 지금 기준금리가 사 점 오영에서 사 점 칠오니까 이거보다 낮은 거죠. 어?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뭐 오 점 오영에서 오 점 칠오까지 얘기가 나오지만 클리블랜드 연방준비은행이 어쨌든 테일러 준칙과 그걸 좀 변형한 것들 좀 그래서 계산해봤더니 지금보다도 낮을 수도 있다. 아니 뭐 지금 정도가 적당하다, 적당하다. 음, 그렇게 얘기가 나왔다고 하니까 어, 연준 내에서도 양쪽 세력이 조금 갈리고 있다.
비둘기파 쪽에서는 이런 거 예시로 들지 않겠습니까? 서로 막 토론할 때요. 아니 근데 클리블랜드 연은이 조사한 거 봤어? 거기 봤더니 생각보다 좀 더 낮은 것 같은데? 그런 얘기를 당연히 비둘기파들은 하겠죠. 물론 매파들은 그게 뭔 소리 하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상황은 조금 더 봐야 된다. 데이터가 결국 말해줄 것이다. 근데 데이터가 중요한 건 데이터가 좀 예측이 좀 어려운 게 <laughs> 문제긴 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뭐가 맞을지는 뭐가 맞을지는 노동지표 그리고 계속 나올 씨피아이, 씨피아이 이런 인플레이션 지표가 가를 겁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요새는 계속 이제 그 블룸버그 전망치를 계속 좀 가급적이면 어, 자주자주 업데이트해서 말씀드리는데, 이제 내일 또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오죠. 십구만 오천 건으로 나옵니다. 여전히 단기간으로 보면 노동, 노동시장은 강해요. 계속 청구 건수 봐도 뭐 둔화의 움직임은 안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디피 민간고용이 나오죠. 에이디피 민간고용이 나오는데 이게 그 원래 전망치가 이틀 전만 해도 십칠만 오천 개였는데 오늘 보니까 십팔만 팔천 개로 늘어났어요. 한 만 삼천 개 증가했죠. 그리고 비농업 일자리 이것도 제가 이제 계속 이십만 개라고 전해드렸는데 오늘 다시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십일만 오천 개 조금 증가했어요. 여기서는 만 삼천 개 늘었고 여기서는 만, 여기서는 만 오천 개 정도 늘었죠. 실업률은 그대로다. 어쨌든 비농업 일자리도 조금씩 늘어나는 추세가 보인다. 여전히 강하다는 의미는 될 수 있겠죠. 어, 그나마 시간당 평균 임금 상승률이 뭐 당초 영 점 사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로 좀 하향 조정된 것이 위안거리인데, 오늘 보면 뭐 이게 특수 직종이긴 합니다만 델타항공 조종사 급여 삼십사 퍼센트 인상안이 통과됐다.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뭐 아메리칸 에어라인, 뭐 사우스웨스트 항공 여기는 아직 협상 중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뭐 특성상 아, 같은 업계에서 한 업체가 이렇게 많이 올리면 다른 데도 따라서 올리겠죠. 예, 뭐 꼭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 부분 인상을 요구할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임금 부분도 계속 조금 아, 리스크는 남아있다. 리스크가 남아있다. 뭐 항공기가 오르면 다른 데도 뭐 다 조금씩 조금씩 다 올려달라고 하고 또 그런 거, 그런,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이런 부분들을 같이 조금 더 봐야 된다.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제 한번 그 엔에이비 전미실물경제협 전미실물 실물경제협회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전미실물 실물경제협회 자료를 통해서 아, 이 분기 이후부터 어, 어, 고용시장이 급격히 축소될 수 있다. 그런 이제 전망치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이제 월스트리트저널 보니까 이런 게 좀 나왔어요. 민간 구직 사이트를 보면 아, 졸트 보고서죠. 졸트 보고서보다 구인 건수 증가율이 훨씬 낮다. 이건 실제로는 인간 일자리 증가세가 아, 작은 것이며 감소세가 생각보다는 더 빨리 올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나 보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요 내용입니다. 코로나 직전인 이천이십 년 이월과 비교하면 졸트 보고서상 구인 건수는 사십구 퍼센트 증가. 근데 민간업체 인디드 기준으로는 사십 퍼센트 증가. 잡 리크루터 기준으로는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증가. 링크업 기준으로는 이십일 퍼센트 증가. 아, 그러니까 음, 정부에서 보는 거랑 정부에서 보는 보고서 말고 이제 민간업체들이 자료로 보니까 오, 생각보다 어, 구인 건수가 많지 않을 수도 있는 것 같다. 이건 노동시장이 그만큼 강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집리크루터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고용통계, 공식 고용통계에서는 둔화가 없지만 조만간 그걸 보게 될 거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 많은 고객들과 직접 소통하고 있다. 물론 이제 정부 그 통계도 여러 업체들을 하지만 뭐 이제 <clears throat> 민간 업체니까 뭐 조금 더 자기 말로는 그런 거죠. 우리는 조금 더, 어, 더 현장에 집중돼 있고, 어, 현장 목소리를 잘 반영한다. 뭐 그런 뜻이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민간업체 통계 같은 경우에는 정확도나 대표성 측면에서는 좀 떨어지긴 하죠. 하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자료를 같이 봐야 되니까 꼭 정부 것만 어, 보시진 말고 이런 좀 서브 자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좀 보완 자료 같은 것도 같이 보시면 아, 한쪽에서는 생각보다 구인 그리고 음, 일자리 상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리고 그렇게 그걸 보여주는 통계가 있다는 거, 이거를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련해서 이제 콜스죠. 콜스 백화점 실적이 생각보다 안 좋았다는 거. 월마트 같은 경우에는 식품을 위주로 팔고 어, 업계 일 위인 좀 이렇게 시장 지배력이 있기 때문에 좀 괜찮지만 나머지 이제 백화점 같은 어, 부분들, 여기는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꼭 사실 사정이 어려울 때 잘 안 가는 게 백화점 이런 거니까요. 음, 실적이 좀 안 좋았다. 앞으로도 좀 안 좋을 수 있다는 거. 로이스도 뭐 이제 가정용품, 뭐 이제 집에서 필은, 필요한 그런 것들 파는 곳들인데 여기도 좀 안 좋았다는 거. 그래서 어, 상황을 좀, 음, 소비가 하반기 이후에 조금 안 좋을 수 있다. 지금 보면 민간 업체들 고용 자료를 보면 구인 건수가 정부 거보다는 조금 생각보다 안 좋을 수 있다. 그런 것들. 그리고 콜스와 로이스 이런 데 보면, 어, 좀 꼭 필수품이 아닌 재량재, 재량재 같은 경우에는 음, 판매 실적이 좋지 않고 앞으로도 좋지 않을 수 있다. 월마트와 타깃도 하반기 이후에 소비가 좀 불투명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같이 좀 보시면 아, 고용과 소비 측면에서는 이런 움직임들이 좀 있구나, 현장에서는. 물론 이게 하반기에 좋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예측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나오는 얘기들은 이렇다. 이런 부분을 같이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카시카리처럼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이 열려있다, 이런 얘기들, 그리고 기준금리가 어, 더 올라갈 수 있다, 최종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는 결국 침체 가능성이 조금 더 커질 수 있다, 그런 이제 우려를 낳을 수 있죠. 계속해서 그런 것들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같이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료 중에서는 오늘 이제 아이에스엠에서 어, 제조업 지수, 이월 제조업 지수 나왔거든요. 제조업 피엠아이. 그때 말씀드렸지만 에스앤피보다는 아이에스엠이 조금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십 이하예요. 여전히 오십 이하지만 일월보다는 조금 좋아졌다. 수축 개선된 것은 육 개월 만에 처음이다. 그래서 진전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쨌든 해운업체 엠에스씨에서는 어, 미국 상황이 좋고, 해운업체는 이제 어차피 글로벌 물동량 이런 걸 보기 때문에 어, 중국 이제 경제활동 재개, 그 다음에 어차피 중국의 음, 제조업 피엠아이가 좋게 나왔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 아, 올해 상황이 좋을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피엠아이 보실 때 하나 볼게, 여기서 이제 이월 구매 물가 지수가 오십일 점 삼으로 월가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다는 점. 아, 자꾸 인플레이션 문제는 여기저기서 끈적끈적함이 여기저기 지표에서 자꾸 드러난다. 이런 부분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제목에 뽑은 것 거기도 한데, 아 제목에 이게 중간 제목에 뽑기도 뽑은 거기도 한데, 원래는 이제 요거를 큰 제목으로 뽑을까 중간 제목으로 뽑을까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중간 제목으로 뽑아, 뽑았습니다. 데이비드 아인혼, 뭐 이제 리먼 사태 때 리먼 쪽에 뭐 이제 쇼, 쇼 치면서 많이 유명해지기도 했었, 했던 분인데요. 헤지펀드 업계에서도 유명하죠. 투자자들은 지금 주식에는 주식에는 약세, bearish해야 되고 인플레이션에는 bullish해야 된다. 이 말을 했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단기 금리가 사람들 생각보다 높을 것이다. 금융자산은, 금융자산은 갈수록 어려워질 수 있다. 그런 얘기 했다는 점. 근데 이런 얘기도 같이 했어요. 역시 헤지펀드 있는 분이라. 시장 전반에 지금은 상당히 보수적인 관점을 갖고 있다. 하지만 장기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측면에서 보면 매우 흥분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장단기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겠죠. 단기적으로 보면 증시가 어쨌든 많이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보수적으로 갖고 자기가 생각하고 있고 조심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투자자도 조심해라 라는 얘기 하지만 자기가 장기 포트폴리오 측면에서 보면 어쨌든 이렇게 해서 증시가 많이 떨어지면 이때 좀 매수를 하고 투자를 해두면 나중에 장기 포트, 포트폴리오 측면에서는 좋을 수 있겠다. 그래서 그거를 장단기를 같이 보고 있다는 점, 그거를 아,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개인마다 사정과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 그걸 감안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황소론자들 좀 줄었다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클 윌슨 이런 얘기도 오늘 하나 했습니다. 중국 피엠아이가 어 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보였죠. 근데 이제 자기 생각에는 미국 주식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야. 왜냐면 중국 경제 뭐 좀 살아나는 게 뭐 미국에서는 미국은 이제 내, 내수 그리고 소비가 굉장히 경제의 큰 부분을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수출이나 이런 게 비중이 작기 때문에 중국에는 그리고 중국 주식에 미국 아 그러니까 미국 미국에는 그리고 미국 주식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야. 그래서 중국 주식과 일부 아시아 국가 경제에는 좋겠지. 하지만 미국 증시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받으시면 좋겠고요. 요것도 하나 음, 이제 계속 제가 오피스 시장, 오피스 부동산 시장은 좀 안 좋을 것 같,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계속 일부 그 디폴트 상황 좀 나오고 있다고 블룸버그가 오늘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좀 봐둘 게 올해 만기가 도래하는 오피스 건물 대, 대출의 아, 사십팔 퍼센트가 변동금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디폴트를 내지 않아도, 그러니까 연체를 하지 않아도 어, 원리금 상환 부담이 엄청 커지겠죠. 원리금 상환 부담이 커지면 결국은 그게 또 디폴트로 연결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상당히 좀, 음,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올해 만기가 돌아오는 오피스, 어, 빌딩 대출 규모가 한 구백십칠억 달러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변동금리 비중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어, 만기 규모도 많다. 이런 측면에서 조금 더 이제 오피스, 오피스 빌딩 시장에 압력이 좀 커지고 있는 것 같다. 여전히, 어, 뉴욕의, 어, 사무실 점유율은 뭐 코로나 전에 비해서 절반, 뭐 사십칠 퍼센트 수준, 상당히 낮은 거죠. 아직 공실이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오피스 시장에서 조금 이제 문제가 터지면 시장 전체에 좀 불안 요인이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계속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작년 삼월에 연준이 처음으로 금리 인상을 시작했거든요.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아직 갈 길이 좀 먼 것 같죠? 오늘 국채금리나 전반적인 내용을 보고 그리고 이제 최종금리 전망치를 보면 아직 좀 더 갈 길이 남아있다. 어떻게 될지 좀 상황을 더 봐야 된다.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오늘은 노현철 캐피탈, 쿠 캐피탈 매니징 파트너 연결이 있어서 이 정도까지 하고요.